오늘 우리에게 주실 은혜와 평강을 사모하며 나온 우리 모든 성도님들에게 주님께서 주시는 하나님의 평강이, 은혜가 풍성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께서는 베드로가 환상에 대해 숙고하고 있는 그때 고넬료의 하인들이 도착하게 하셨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것은 베드로가 이들을 자기 거처로 불러들여 함께 유숙한 것입니다. 유대인이 이방인을, 그것도 로마 군대에 속한 이방인을 자기 거처로 불러들인다는 것은 너무나 놀라운 일입니다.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있습니까? 성령께서 베드로에게 그들을 맞이해 함께 가라 라고 명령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럼에도 유대인으로서의 이 베드로의 마음은 심한 갈등과 고민을 했을 것입니다. 예루살렘 교회에서 자신의 위치, 말과 행동에 대해 고민했을 것입니다. 하지만 지금 베드로는 자신의 생각과 기준과 판단이 아닌 오직 하나님의 섭리 앞에 철저히 순종하고 있을 뿐입니다. 하나님의 섭리 앞에 철저히 순종한 사람은 베드로뿐만이 아닙니다. 고넬료 역시 동일합니다. 고넬료는 확신을 가지고 베드로를 초청했습니다. 비록 자신은 이방인이고 유대인이 이방인과 교제하는 것을 금한다 할지라도 베드로가 자신의 가정을 방문할 것을 확실히 믿고 있었습니다. 어떻게 확신할 수 있었습니까? 하나님께서 고넬료에게 보여주신 증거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천사를 보내 베드로가 있는 곳을 알려주셨고 또 베드로를 청하라 라고 명령하셨기 때문입니다. 그 믿음의 확신은 그의 행동으로 증명되었습니다. 고넬료는 베드로가 온다는 확신으로 친척들과 가까운 친구들을 모두 불러 베드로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베드로와 고넬료의 만남은 이렇게 하나님의 섭리 속에 이루어지게 됩니다. 가이사랴 고넬료의 집에 도착한 베드로의 눈앞에는 다시 한번 놀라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고넬료의 친척, 친구 모두가 이 고넬료의 집에 모여 베드로가 오기만을 간절히 기다리고 있었던 것입니다. 고넬료는 베드로가 도착하자 그의 발 앞에 엎드려 절을 합니다. 여러분, 유대를 점령하고 있는 로마 군대의 백부장이 유대인 어부에게 이런 행동은 할 수 없는 일입니다.
그런데 고넬료는 자신의 모든 행동에 대해 자세하게 설명을 하고 베드로를 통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자 하나님 앞에 있나이다, 하나님 앞에 있나이다 라고 고백합니다. 여러분, 이 고넬료의 마음이 느껴지십니까? 하나님께서 주시는 귀한 말씀을 혼자 듣기보다는 사랑하는 사람들과 함께 나누기를 원하는 이 고넬료의 마음, 말씀을 사모하는 마음이 이 고넬료의 마음 가운데 가득 차 있습니다. 그의 마음은 이미 옥토와 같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향해 마음이 열려있는 사람입니다. 그는 베드로에게 임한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도 빠짐없이 듣기를 원했습니다. 이런 모습을 보면 고넬료는 이방인이었지만 어떤 유대인들보다도 하나님의 은혜와 말씀을 사모하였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사모하는 영혼에게 항상 좋은 것으로 풍성하게 채워주시는 분이십니다. 고넬료의 가정이 가장 큰 은혜로 충만하게 된 것은 결코 우연이 아닙니다. 믿음과 사모하는 마음으로 충만했던 이 고넬료의 가정에서 말씀 잔치가 풍성하게 이루어진 것은 당연한 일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고넬료와 베드로, 베드로와 이 고넬료의 만남은 너무나 극적이고 놀라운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주목해야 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이 두 사람을 위해 어떻게 일하셨는지를 우리는 분명히 봐야 합니다. 복음의 지경이 유대인에게서 이방인으로 넓혀가기 위해 열심히 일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우리는 깨달아야 합니다. 계속해서 새벽 말씀에 강조하지만 이 사도행전은 하나님의 열심으로 이뤄낸 복음의 역사입니다. 하나님께서 복음의 지경을 넓혀가기 위해 열심으로 일하고 계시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께서는 오늘도 그 복음의 지경이 넓혀지기 위해 우리의 삶에 놀라운 이야기를 펼쳐 나가고 계십니다. 그 하나님의 섭리를 확신하며 믿음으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그런데 그 하나님의 섭리가 이루어지기 위해 인간됨의 순종함이 필요함을 우리는 또한 보아야 합니다.
베드로와 고넬료는 하나님의 이끄심에 순종함으로 합력하여 선을 이루어가고 있습니다. 이 순종은 결코 쉬운 것은 아닙니다. 고넬료는 로마 백부장으로서의 권위, 체면 등을 내려놓고 또한 정치적인 위협, 직위의 상실 등의 가능성도 감수해야 했습니다. 베드로는 유대인으로서의 관습, 가치관, 10년 등을 내려놓아야 했습니다. 그럼에도 이 두 사람은 담대하게 순종하기로 결심했고 행했고, 그 순종은 고넬료의 집안의 구원뿐만 아니라 이방인 선교의 기초를 놓을 수 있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는 하나님께서 오늘 나의 삶을 통해 하나님의 섭리를 이루어 가신다라는 믿음의 확신과 그 하나님의 열심을 바라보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또한 저와 여러분이 이 하나님의 마음을 깨닫고 이해할 수 없는 하나님의 말씀이라도 담대함으로 순종함으로 하나님의 복음의 역사를 오늘 써내려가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삶을 통해 이루어가시는 하나님의 섭리를 확신하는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사람의 생각과 인식과 한계에 갇히지 않게 하여 주시고 역사를 이뤄가시는 하나님의 마음과 열심을 바라보게 하여 주옵소서. 이 일들을 연약한 인간을 통해 이뤄가시는 하나님의 능력을 의지하며 오늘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가는 우리의 삶을 통해 오늘도 복음의 지경이 넓혀지는 이 한날 한날이 될 수 있도록 성령께서 친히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여호와 라파 치유의 하나님, 여러 가지 연약함으로 신음하는 성도들의 간절함을 들으시고 특별히 코로나로 인해 격리 중이신 두 분의 권사님의 삶을 주님께서 오늘 치유의 광선을 비추시사 모든 질병에서 놓임받는 은혜의 빛이 임할 수 있도록 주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헌금과 1000번째 예물을 주님 앞에 올려드립니다. 하나님의 섭리가 모든 성도들의 가정과 이 지역 위에 이뤄지도록 하나님 말씀 앞에 절대 순종하는 우리 성도들의 공동체, 우리 홍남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를 살리시기 위한 하나님의 섭리를 친히 이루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연약한 우리들을 통해 하나님의 섭리를 이뤄가시는 하나님의 사랑하심과 이해할 수 없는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온전히 순종할 수 있도록 도우시는 성령님의 인도하심이 모든 성도들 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까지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